근데 나는 이거 먹었었거든?
응.
알지? 이거 많이 먹었잖아. 셀렉티야.
셀렉트야?
이걸 추천해주셔서 이걸 한번 사볼까?
아, 이걸 추천해 주셨어?
어.
많이 물어보시는 거, 요거는 소금 당근이고 이거 노, 노란 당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잎은 파슬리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진짜 귀여워.
뭐야?
그 수저 받침대인 것 같아.
응.
이게 뭐예요?
버터 나이프, 잼 나이프, 뭐 치즈 자르기도 하고, 그다음에 여기로 깨도
버터?
응.
그리고 깨 가는 거.
너무 좋다.
나 이거 하나만 살까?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응.
최근에 버터나이프 무지에서 샀는데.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 살게. 저 이거 한...
응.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지?
너무 예쁘게 해주시네. 응.
친구분 같은 장.
<laughs>
너무 보기 좋다.
응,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여기 샌드위치 판다.
어머.
어, 밑으로 칼. 밑으로 칼 여기 있네.
여기 밑으로 가려.
안녕하세요.
괜찮아요. 이거 Grillwurst라고 네덜란드 스타일의 소세지인데 가열해가지고 garlic mayo랑 같이 바게트에다 넣어 드시면
어, 뭐예요? 네.
아,
좋고요.
이거 사볼까?
괜찮다.
사장님, 아니면 소세지도 있어요?
네네. 비엔나도 있고요.
이거, 사장님, 저희 이거 살, 이거 사고.
응, 응. <laughs> 어, 잣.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지?
응. 엄청 고소해.
엄청 맛있어. 아니, 야채를 사야 돼.
야채.
응. 파프리카 아니면 버섯 아니면 아이스크림.
응, 응, 응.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진짜요?
딸이 추천해줘가지고요. 예, 예.
우와.
우리 딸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근데 얼굴이 계속 홍당무가 됐다가 하얘졌다가. 그래서 아이스크림 드실 거예요?
야, 아이스크림 먹자. 아니, 근데 파프리카랑 버섯 같은 거 좀 사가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어. 응. 근데 나 버섯 파는 걸 못 봤어. <laughs> 왜 저래?
아, 파프리카인가 봐.
홍시 땅콩, 홍시 땅콩.
네네. 둘 다 홍시 땅콩이요.
감사합니다.
저기서 먹자.
그래.
그쪽.
너무 맛있겠다, 그치?
그니까. 그럼 서서라도 먹자.
그래, 그냥 여기 서 있자.
응.
먹어볼게. 진짜 홍시의 맛.
우와, 언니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는 홍시의 맛, 그치?
미쳤다. 음. 질감도 너무 좋다.
와.
어, 언니 여기 좋다.
컬리 언박싱. 아, 밤에 왔어. 뭘 샀냐면, 왠지 이거 다 먹어서 또 시켰고, 오, anchovy.
음,
이것은 피클.
큰 걸로 샀네.
그래? 별로 없는데? <laughs> 아삭아삭한 걸로.
이거 맛있어 보인다.
맛있겠지? 아, 파슬리.
음.
라구 소스. 이거 내일 쓰려고. 핫도그 만들 때 쓰려고. 마지막 박스다.
어우.
차, 핫도그 만. 이건 내일 핫도그 만들려고. 에? 두 봉지나? 어? <laughs> 몰랐어. 그렇다고 합니다. 저희는 지금 연희동 가고 있어요. 디카페인 오트라떼 하나랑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하나랑 초콜릿 케이크 하나. 이거 되게 먹고 싶더라고. 응.
아니.
어서 오세요. 네, 이거 안쪽 차가 지금 나간다 그래서 차를 잠깐 뺐다가 안쪽으로 넣어주시.
아, 그래요? 네.
갔다 와.
어, 바쁘다.
이거 되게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이거가 요거트. 맛있겠지? 이 차. 이 차는 바닐라 라떼.
이차 커피. 언니도 맛있는 커피가 먹고 싶었구나.
음.
나도. 그리고 디저트 같은 거랑.
무서워서 못 가겠다고.
토마토 소스가 너무 맛있게 생겼어.
어, 대박.
그렇지 않아? 방울토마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그린 올리브, 당근, 고추 이거밖에 안 들어갔대.
아, 진 어,
어, 이거야. 이거는 갈릭 맛.
응. 맛있겠다.
이거 사보자.
응.
이거 사야 돼. 레몬즙.
레몬즙 다 썼어?
응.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 맛있거든.
음,
올리브 오일에 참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완전 좋은 거지.
음,
산도 진짜 오랜만에 만든다.
진짜.
이거 쓰려고. 옛날에 사놨던 게 있어가지고
음,
이제 섞으면 끝. 됐어. 이게 기분 너무 좋잖아, 알지?
음,
물기 좀 빼려고. 놓고, 자, 이렇게 놓게.
너무 귀여워.
됐음.
어,
응. 오늘 남은 식빵 다 터는 날. <laughs> 근데 이거 아직 얼었어.
어머.
이거는 반으로 잘라볼까?
그러게, 이게 좀 길어가지고.
음. 가득가득 넣자, 이거는. 과일이 많으면 맛있잖아. 와, 산도부자. <laughs> 냉장고에 넣고 올게. 한 사십오 분 지났는데. 짠! 제발.
과연?
아!
이거 먹기 편하게 한 번씩만 더 자르자. 근데 이거 자르면 더 귀여울 수도 있어.
어떡해.
와! 진짜 예뻐. 음. 음. 여기 왔어요. 페이스북스.
뭐? 아, 언니 대가리 같은 거 하나 봐.
어, 어떡해.
또 진행 중이래. 아이고.
어떡해? 혜성이가 빵 구워본다고 책을 골랐어. 없음. 갑자기
외서 쇼핑.
외서 베스트셀러 쇼핑. 갑자기 영어 공부.
재밌을 것 같아. 맞아.
음, 오래된 베스트셀러지.
맞아. 되게 꾸준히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래.
음. 가보자고.
응. 나 손이 없어.
예. 짜파게티 나 오늘 먹고 싶었었는데.
진짜?
응.
이거?
응.
근데 사실 나도.
진짜?
응.
사자.
근데 이거 더 블랙이래, 언니.
더 블랙이 뭐가 다른 거야?
더 맛있나 본데?
뭐가 더 겉면 건 겉면 겉면에 고카이스만.
아, 겉면.
한번 먹자고. 그래, 맛있을 것 같은데? 우리도 앞으로 샌드위치 제목에 샌드위치 the blue, the green 이렇게 하자. <laughs> The yellow, the pink.
The red. 아, 좋은데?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는 the brown.
<laughs> 우리 언니 샌드위치 the brown.
The brown.
야, 근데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장보기 올려달라 그랬는데 얘네는 맨날 장만 보네.
응.
<laughs>
그럴 수도 있어.
진짜.
우리 진짜 이렇게 장만 보는데 원래.
근데 저희 진짜로 이렇게 매일 장 보러 와요? <laughs> 요즘 많이 못 본 거야, 근데. 옛날엔 그냥 이마트에서 만났잖아.
응.
우와, 스리라차 마요 소스도 있어. 신기방기.
근데 오늘 영상 진짜 찐 일상이다.
응.
진짜 서점 갔다가 마트 갔다 집 가는 거.
응. <laughs>
<laughs> 솔직히 이거밖에 안 하잖아.
맞아.
<laughs> 가끔 cafe.
응.
유어마인드에서 산 거 unboxing. 짜잔. 티백이야. 너무 귀엽지? 이십삼 그램 들어있대.
응.
오, 진짜 귀엽지? 책갈피인데 이렇게
음.
이렇게 책갈피.
너무 아이디어 좋다.
너무 귀엽지 않아? 진짜?
음.
그 쇼파스타 남은 걸로 파스타 할 건데 다 쓰진 않을 거여가지고 이 정도만 할게.
큰 칼이 좋지.
알았어. 홍고추도 좀 썰어주려고. 자, 지금부터 좀 스피드하게 하겠습니다. 올리브 오일, 마늘. 이게 올리브 오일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냉장 보관했더니 이렇게 굳었어. 여기 sun-dried 토마토도 있다?
우와.
같이 넣어보자. 아니 근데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올리브 절임이. 그치?
응.
한 마리. Anchovy. Anchovy 넣고 올리브랑 씨는 최대한 안 넣고 화이트 발사믹. Crushed pepper 좀 넣을게. 살짝 매콤하게. 접시가 작겠는데?
<laughs> 적당히 덜어야겠다.
어. 향기 좋아졌어. 치즈 때문에, 그치?
응. 냉털.
음. 음. 올리브 너무 맛있어.
그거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 올리브가.
음. 잘 섞어서 먹어봐.
음. 맛있다, 언니.
맛있어.
응. 올리브 한번 먹어볼래.
올리브랑 먹어봐.
음. 올리브랑 먹어야 돼.
올리브가 너무 맛있지.
어머, 언니 sun-dry 안 잘랐구나.
응, 너, 뭐, 너 혼자 다 먹은 거야? 하나 있는 거.
어머, 나 몰랐잖아. 이 sun-dried가 진짜 맛있는데?
진짜 배신자.
아,
<laughs> 너 먹으라고 남겼어.
저번에 뭐였지? 깔라마리.
<laughs> 하나 남은 거 혼자 다 먹어 맨날.
아니, 뭐였지? 그 넓적한 부분? 어, 그거 내가 아껴두고 있었던 건데? 나 완전 당황. 면 추가.
야, 아까랑 똑같이.
한 그릇 리필.
빨리 먹어야 성아. 우리 가야 돼.
내가 와서 먹어봤을 때 갈릭 누들이 맛있었고 샐러드 하나랑 뭐 라자냐 하나 그리고 하나 보내줘?
어. 어, 맛있겠다. 응. 이렇게 찍어.
선물로 해, 선물해줘.
<laughs> 이렇게 찍어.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나 가져올 걸.
이게 말이 되는 거야. 아, 뭐야.
아, 너무 웃기다. 아, 장비 가져올 걸.
장비 뭐 있어?
없어, 근데.
버터는 결혼식 가가지고. 그래, 그거 맛있던데?
뭐였는데?
레스큐? 레스큐?
근데 내가 심지어 얘네 카페를 봤어. 왜냐면 얘네가 꽃을 샀는데 꽃이 너무 예쁜 게 카트에 담겨있길래 혜성이랑 나랑 가면서 우리도 꽃을 샀어야 됐는데 얼른 가자 이러고 갔어. 근데 그 카페였어, 진짜.
아, 아 진짜?
응, 응. 맛있겠다.
양이 진짜 많아. 마셔보세요. 뭔가 해줄까? 음.
우와.
아유.
그거는 모르겠어.
내가 북경오리 막 그런 향신료만 냄새가 너무 싫어서 뭐 대한항공에서 챙겨 고추장 이렇게 소스라면.